책 읽기로 매일 성장하는 책 읽는 하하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책 읽는 하쌤입니다. 네, 오늘은 부자의 행동 습관이라는 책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어, 부자들과 일반 사람들과의 행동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이 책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책 속에 좋은 문장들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롤로그. 이 책은 행동의 소중함에 대해 담고 있습니다. 마음속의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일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행복도 성공도 행동하지 않고서는 성취할 수 없습니다. 제일 장 부자의 생각. 어쨌든 핵심은 꿈을 실현하기 위해 구체적으로 할 수 있는 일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먼 여정이라도 한 걸음 내디디면 반드시 그만큼 당신의 꿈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만약 당신이 이루기 힘들어 보이는 그 꿈을 반드시 이루고 싶다면 우선은 그 꿈에 가까워지기 위한 다른 작은 꿈을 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작은 꿈을 성공을 성취해서 당신이 바라던 그 꿈을 계속 이어나가세요. 네, 여기에서 계속 나오는 게요. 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작은 목표부터 세워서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나가라는 거예요. 아무리 사소한 것이라도 일단 첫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하다. 어, 마음속으로만 먹고 있고, 아, 너무 큰 꿈이라서 시작도 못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성취 경험이 큰 꿈을 이루게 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기는 습관 기르기, 꿈은 작게, 노력은 크게 명심하세요. 네, 우리가 생활 속에서 이기는 습관을 자꾸자꾸 경험을 하면, 어, 자신감이 생긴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여러 책들에서 뭐 감사일기와 함께 성공일기를 쓰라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어, 성공일기는 뭐냐면 자기가 잠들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면서, 어, 내가 좀 아주 작은 것도 상관없어요. 내가 그냥 하루 동안 잘 해낸 일, 이런 것들을 좀 적어보거나 아니면 한번 생각해보고, 어, 잠자기 전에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해보는 것도 이런 이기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남의 밭만 쳐다보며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본인의 밭에서 열매를 수확할 수 있다고 여기는 것은 큰 착각입니다. 모처럼 행복의 씨앗을 얻었다면 스스로 뿌려서 길러야죠. 네, 너무나 당연한 말이죠. 우리 요새 막 좋은 강연들 너무나 많죠. 무료로 해주는 것도 많고요. 또 책도 너무나 좋은 책들이 많은데요. 이런 것을 그냥 계속 인풋만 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뭔가를 듣고 배우고 읽었으면 그것을 내가 내 삶에 적용시킬 수 있도록 아웃풋을 내는 연습을 반드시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라도 배웠으면 뭐 꼭 하나라도 써먹어 보자. 네, 여기서 크고 작고, 어, 그 성과에는 크게 연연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자의 비밀 편지. 이대로도 괜찮아. 이 말을 매일 읊조려 보자. 너도 나도 이대로 괜찮아. 네, 이 책에는요, 각 장마다 마지막에 이렇게 작가님께서 부자의 비밀편지라고 해서 사람들에게 좀 용기를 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 말은, 어, 저도 읽으면서 위로를 많이 받았고 많은 분들이 이 말이 위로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이대로도 괜찮다라는 말을, 어, 스스로도 자주 되뇌어 보시기 바랍니다. 제이 장 부자의 해결책. 고민하는 사람이 실행할 수 없을 것 같은 조언은 제 아무리 근사한 내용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사람이 실행할 수 있어야만 올바른 해결책입니다. 네, 우리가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줄 때는, 어, 정말 그 사람에게 도움이 실질적으로 되고 그 사람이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조언을 해줘야 그것이 진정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사람은 스스로 생각하는 만큼의 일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면 한 뼘 더 성장하게 되고 한 단계 위의 문제를 풀 수 있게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마음 먹은 만큼 뭐든지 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자신의 생각의 크기를 키워서 점점 더 그 범위를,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범위를 넓혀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의 실패란 개선하지 않고 끝냈기 때문에 실패로 남은 것이다. 그 실패로부터 무언가를 배우고 잘 풀리지 않았던 부분을 개선해서 행동하고 또다시 개선해서 행동하면 반드시 성공하게 된다. 실패란 단지 과정에 지나지 않습니다.
네, 이게 아마 부자들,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어, 특징 중에 하나일 거예요. 뭔가 일이 잘 되지 않았을 때, 아, 이거 나는 못하나 봐, 나는 실패야 라고 생각하지 않고 거기에서 항상 배울 점을 찾는다는 거죠. 그리고 개선하고 또다시 행동하고 이런 과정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제가 반복적으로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무조건 행동하고 개선하라. 행동하고 개선하라. 네, 이렇게 하다 보면 그 과정에서 재미도 느낄 수 있고 결국에는 결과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는 이 행동과 개선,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보통 사람들은 하다가 이제 그만두게 되죠. 아, 안 되나 봐. 그런데 여기에서 끝까지 성공할 때까지 멈추지 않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합니다. 네, 우리의 인생이란 행동을 하고 잘못되었을 때는 바로 개선하며 꿈을 향해 나아가는 행위의 반복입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네요. 부자의 비밀 편지, 나를 좀 더 용서하겠습니다. 네, 이 용서라는 게 참 쉽지가 않죠. 어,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용서라는 것은 나 자신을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내 마음속에 막 남을 미워하거나, 아, 화나는 마음을 품고 있다는 그런 부정적인 마음을 품고 있으면 내가 잘 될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음, 좀 길게 보고 마음을 넓게 갖고 내 스스로도 뭐 자책하는 마음보다는 앞으로 더 잘하자 이런 마음을 먹고 다른 사람에게 좀 화나고 서운한 마음이 있었던 것도, 어, 그냥 부정적인 마음을 털어내자라고 생각하시면서 모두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삼 장 부자의 행동 습관. 어쨌거나 성공할 때까지 계속 해보는 것이 바로 삶의 재미입니다. 성공 자체만으로 재미있는 것이 아니라 성공할 때까지 자신을 개선하며 성장해 나가는 여정이 매력적이라는 뜻입니다. 네, 계속해서 같은 내용이 나오고 있죠. 네, 성공할 때까지 계속 실행하고 개선하고 하지만 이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마음으로 끝까지 그 과정을 즐기면서 이런 게 삶의 매력이라고 합니다. 행동해도 잘 안 될 때는 행동을 거듭 개선하면 됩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자신을 개선하는 일입니다. 그러면 정신적으로도 성장하지요. 이에 더해 개선 습관을 만들면 모든 일이 잘 풀리게 됩니다. 일이 잘 되지 않을 때도 항상 개선하는 습관을 가지라는 거죠. 개선하는 일을 그냥 행동 습관으로 만들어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사에 전력을 다하세요. 처음에는 미약한 힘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매번 전력을 다하면 그 힘은 반드시 점점 커집니다.
네, 능력이 있다, 없다 이런 걸 따지지 말고 내 능력 범위 내에서 내 전력을 다 해보자. 어, 그러면 점점 힘이 생긴다고 하네요. 음, 그냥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자. 이런 마음가짐을 갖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부자의 비밀 편지, 노력하는 자신에 대해 감사, 도와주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감사, 그리고 커다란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는 신에 대한 감사. 감사의 마음이 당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이 감사의 마음 역시, 어, 부자들의 행동 습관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네, 매사에 나에게 일어나는 작은 일이라도 감사하는 습관을 가져보시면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더 풍요로워진다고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사 장 부의 에너지. 하지만 용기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두려움에 떨면서도 한 발자국 내딛는 것이 진정한 용기입니다. 네, 뭐 부자라고 해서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건 아니라고 하네요. 두려움은 모든 사람의 본능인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한 발짝이라도 앞으로 나가려는 시도를 하는 것이 진정한 용기라고 합니다. 즐겁다, 즐거워 라고 말해보세요. 그러면 당신에게 반드시 즐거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돈 모으기는 별로 어렵지 않아. 이 세상은 풍요로워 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풍요로워지기 위한 아이디어가 샘솟습니다. 네, 이 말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달라진다는 것 같아요. 맨날 아, 지겨워, 이게 뭐야, 언제 시간 가, 아, 회사 가기 싫어, 이런 말을 계속 불평불만 하는 사람에게는 계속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아, 그 상황 속에서도 아, 그래도 나에게 일할 수 있는 직장이 있는 것, 내가 이렇게 건강한 것, 그냥 하루하루 즐겁고 재미있다라고 말하고 행동하고, 그러면 그런 일들이 또 자연히 따라오게 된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 힘드시더라도 음, 즐거운 생각하시고 말도 긍정의 말을 하시고, 그러니까요. 이왕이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항상 말할 때도 좋은 기운을 끌어당길 수 있는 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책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느낀 점은, 어, 부자들은 그냥 행동한다. 그리고 매사에 감사하고, 어, 내가 나를 믿으면서 잘 될 거야 라고 말해주면서 자신을 믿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간 사람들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모두 매일매일 좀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 한 가지씩 실천하시면서 매일 성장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